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심으로 함께하는 한간사의 말씀 묵상. 오늘은 특별한 순서를 좀 마련했습니다. 인천대 IVF에서 이 QT 모임이 잘 되고 있다는 소문이 나서요. 오늘 인천대 간사님 모시고 한번 인천대 QT 모임에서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옆에 계신 우리 간사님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한대인 간사님하고 같이 사역하고 있는 김현석 간사라고 합니다. 예, 저는 인천대랑 송도 글로벌 캠퍼스 담당하고 있고요. 뭐랄까요? 오늘 말씀 묵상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이야기 나누자고 하셔서 불러주셨는데요. 저도 이 영상 찍으면서 다시 지난 시간들 돌아볼 수 있어서 좀 감사한 것 같고요.
네.
좋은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돌아볼 수 있게 됐다고 그러셔가지고.
네.
<laughs> 예, 지금 세 번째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인천대 그 묵상 나눔 모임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인천대에서는 원래 아침 8시부터 1시간 정도 기도회를 하고, 개인적으로 각자 큐티 하는 시간을 이렇게 가져왔었는데요.
네.
시간이 갈수록 학생들이 스스로 큐티 하는 시간을 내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지더라고요.
음, 음,
점점 바빠지기도 하고 말씀 묵상에 대한 그렇게 중요한 거를 많이 못 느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는 어느 순간에는 이제 큐티 하는 그 영성을 훈련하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음,
혼자 하지 못한다면 같이 해보자.
음,
같이 하면 그래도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모임을 만들게 됐고요.
음, 음,
그래서 덕분에 저도 혼자 하는 게 저도 쉽지 않거든요.
네,
예, 그래서 저도 같이 말씀 묵상하고 좀 영성 훈련해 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인천대 그 묵상 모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좀 소개를 해 주시겠어요?
예. 다들 모임할 때 비슷하겠지만 먼저는 좀 말씀 묵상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개인적으로 15분 정도 말씀 묵상을 하는데요.
음,
말씀 묵상할 때 스스로 읽으면서 PBS 할 때 그 관찰 부분에서 강조점 찾기 하잖아요. 반복되는 단어 찾고 대조되는 표현들이 있는지 이렇게 찾아가면서 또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면 체크하고 질문 던지기 하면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와닿는 부분들 이렇게 개인적으로 묵상하고 나서 그런 다음에 한 사람씩 이제 돌아가면서 말씀 묵상을 나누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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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묵상을 나눌 때 마음에 와닿았던 거, 은혜가 되는 부분들도 있지만 궁금한 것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꺼내어 놓고 서로 질문하고 또 간사인 제가 대답할 수 있는 것들은 제가 하고 그런데 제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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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사회적 이슈라든지 개인적 고민들에 대해서 서로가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나눔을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는 이제 그 인도자가 말씀 묵상하면서 아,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겠다, 같이 적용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기도 제목으로 내고 그렇게 같이 기도하고 마무리하는 방식으로 모임을 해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네. 묵상 모임 인도는 그럼 누가 하나요?
제가 할 때도 있고요.
네, 네, 네,
학생이 할 때도 있고, 그 매 요일에 담당자들을 정해서 담당자들이 이렇게 인도해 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모여서 처음에 함께 같이 기도하고 본문을 관찰하고 느낀 것들이나 질문들을 같이 나누면서 서로가 말씀을 통해서 교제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고 있다, 이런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렇죠.
묵상 나눔 모임 하면서 좀 좋은 것이 있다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예. 무엇보다 혼자 하기 어려워하는 저, 또 혼자 하기 어려워하는 학생들 있다 보니까 어쨌든 같이 할 수 있다는 거, 또 바쁘다 보니까 서로 대화하고 이제 만나서 원투원하기도 참 쉽지 않은데 그 시간에는 어쨌든 몇 사람이라도 같이 모여서 교제할 수 있다는 거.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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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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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말씀을 가지고 교제할 수 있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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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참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혼자 큐티하는 게 참 어려운데 같이 만나서 하니까 말씀을 읽게 되고 또 낯설었던 그 큐티가 이제는 조금 더 친숙해져가는 그런 것들을 좀 느끼고 그런 이야기들을 학생들한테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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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혼자 할 수 없는 좀 게으름이라든지 또 같이 할 때 주는 유익들, 또 그 안에서 말씀으로 함께 교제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요. 묵상 나눔 모임 하면서 좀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참 있으면 좋은데, 큐티하고 묵상 나누는 게 또 진지하고, 그러다 보니까 재미있는 에피소드보다는 눈물을 흘렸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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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로마서 본문으로 큐티를 했었던 때가 있었는데요.
음, 음,
또 그날은 이상하게 저랑 학생 한 명 이렇게 둘이서 모임을 했던 적이 있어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본문 내용 중에 하나님이 죄인들을 그냥 그들의 죄 가운데 내버려 두셨다라고 하는 그런 본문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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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죄에 대한 목록을 쭉 이렇게 나열하는 그런 본문이 있었는데, 학생이 그 부분을 이렇게 읽고 나눔을 해야 되는데 한마디도 못하고 이렇게 갑자기 눈물을 이렇게 뚝뚝뚝 흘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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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결국에 이제 뛰쳐나가는데, 그래서 이제 저 혼자 덩그러니 앉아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가서 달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좀 이렇게 당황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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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 학생은 나간 다음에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까? 아니면 <laughs> 네.
예. 다행히 그랬다면 정말 제가 큰 자괴감에 빠졌을 텐데, 감사하게도 그러고 나서 한동안 하나님과 관계에서 수렁에 좀 오래 빠져 있긴 있었지만 감사하게도 좀 시간이 지나면서 또 그 친구가 공동체를 되게 사랑하는 친구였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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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지금은 계속 모임 잘 하고 있고요.
네, 네.
예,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혹시 그 친구가 오늘 이 방송을 본다면 그 친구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예, 어쨌든 그 수렁에서 계속 머물지 않고 또 이렇게 올라와 준 거 되게 감사하고요.
음. 음. 네, 네.
또 뭐랄까요? 상처 받을 수 있지만 상처 안에 머물지 않고 또 공동체 떠나지 않고 예, 같이 교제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또 은혜 더 깊이 주실 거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음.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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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렇죠. 말씀을 볼 때 우리에게 때로 찔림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그 찔림이 우리를 아프게 하려고만 하는 찔림이 아니라 우리를 온전케 하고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찌르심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공동체 속에서 말씀으로 서로가 서로를 아름답게 빚어주는 모습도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질문 한 가지 더 드린다면 혹시 한간사의 말씀 묵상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럼요. 예.
<laughs>
가까이 있다 보니까 예, 또 <laughs> 보게 됐는데요.
네. <laughs> 네.
<laughs> 점점 퀄리티가 좋아지더라고요.
네.
또 점점 장비가 좋은 장비들이 <laughs> 하나 둘씩 더 생겨나고 있고요.
네. 네.
오늘 말씀 묵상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잖아요.
네.
예, 그런 김에 또 한대인 간사님이 PBS의 달인이라는, 아, 그러셨군요.
아직 질문 안 했는데 벌써 대답.
아, 예. 아까 두 번째에는
<laughs> 네. 그래서 이 채널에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 하나 해주신다면.
예. 오늘 마침 또 저희가 말씀 묵상에 관한 컨텐츠를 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또 한대인 간사님이 PBS의 달인이라는 아주 훌륭한 별명을 갖고 계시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이 컨텐츠 안에 좀 그 PBS를 아주 아주 좀 이렇게 간편한 혹은 간략한 누구나 좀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 정도의 PBS 방법을 좀 컨텐츠로 만들면 어떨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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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또 아니면 매일 QT를 이렇게 같이 공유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혹시나 인터넷이 안 되면 유튜브 볼 수 없을 때 혼자서도 스스로 말씀을 좀 이렇게 묵상하고 씹어먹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알려주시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방송에 의존하지 않고 혼자 말씀을 보고 묵상할 수 있는 그런 걸 제작해줬으면 좋겠다.
예, 그렇죠. 예.
그런 내용들을. 네. 아무튼 좋습니다. 잘 반영해서 어떤 내용이 될지 모르겠지만 차차 한번 준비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묵상 모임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혹시 묵상 모임을 할 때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하면서 하면 좋겠다라고 얘기해주고 싶은 것, 혹은 묵상 모임을 하기에 좋은 좀 팁 같은 거 있으면 좀 한두 가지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예. 먼저는 마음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모임을 하고자 하는 마음.
네네.
그래서 뭐랄까요? 5명 중에 한 사람만 좀 이렇게 마음이 없어서 좀 끌어주면은 도움이 되는 사람, 그런 상황이 있는 반면에 5명 중에 4사람이 마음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모임을 하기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일단은 주변에 한두 사람이라도 이 말씀 묵상을 같이 좀 할 만한 마음 있는 사람과 같이 이 모임을 좀 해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
또 한 가지는 자기의 이야기를 좀 충분히 좀 자유롭게 어떤 고민이라든지 질문이라든지 어디 가서 좀 쉽게 하지 못하는 이야기일 수 있는데 그런 이야기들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면 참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왜냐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디 가서 자기 얘기 잘 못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술 몇 잔 들어가야 그때야 비로소 자기 이야기를 꺼내놓는데 우리는 그러면 술 잘 안 마시는데 어디 가서 우리 이야기를 꺼내놓을 수 있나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모임들을 통해서 이제 고민들이 해결돼야 하나님의 관계도 더 진전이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모임들을 해나갈 때 좀 그런 분위기 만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하려면 계속 조언해 주려고 하고 막 지적질을 이거 하면 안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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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충분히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조금 나랑 안 맞는 이야기, 불편한 이야기를 같이 하는 친구들 중에 할 수 있죠.
음. 음. 네.
좀 참아주시고 또 필요한 말이 있다면 이 모임이 끝나고 나서 따로 좀 이야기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한다면 이런 묵상 모임을 만들어갈 때 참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자원하는 사람들이 기쁘게 모임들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서로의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좀 열린 모임이 되면 좋겠다.
예.
그리고 서로의 이야기를 잘 귀 기울여 들어주고 질책하지 말라고. <laughs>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우리 간사님에게 큐티란, 나에게 말씀 묵상이란 무엇이라고 얘기해주고 싶으세요?
네. 저는 심폐소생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게으른 사람이다 보니까 간사로 살아가고 있지만 혼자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러다 이제 그렇게 또 잘 지내다 보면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마음이 답답하고 내가 잘 살아가고 있나?
네. 음.
이런 고민들에 이렇게 저도 수렁에 이렇게 빠져들 때가 있거든요.
음.
그런데 인천대가 일주일에 2번 이렇게 모임을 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같이 말씀을 또 이렇게 읽고 나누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제 마음속에 그 말씀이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뭐랄까 눌려 있었고 찌그러져 있었던 제 마음이 이렇게 펴지는 그런 이제 느낌, 뭐랄까 좀, 예, 그 은혜를 좀 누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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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네. 네.
그래서 이 말씀 묵상이란 저에게 다시 저를 숨 쉴 수 있도록 이렇게 심폐소생술 해주는 시간이지 않을까, 예, 생각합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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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영혼의 심폐소생술 같다. 숨쉬지 못하고 있을 때 내 영혼을 다시 숨쉬게 하고 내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하게.
네. 네.
<laughs> 네. 참 그래요. 매일매일 우리가 숨쉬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과 교제하지 않으면 우리가 숨 쉴 수 없는 그런 참 존재인 것 같다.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끝으로 우리 김효석 간사님이 참 노래를 잘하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laughs> 마지막으로 간사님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면 한번 청해 듣고 싶은데요.
예.
네, 오늘 우리 애청하는 애청자들에게 한번. <laughs>
예, 뭐가 있을까요? <laughs>
아까 불렀던 그 노래 한번. <laughs>
예, 요즘에 최근에 종영한 슬기로운 의사생활에 나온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네.
이 노래가 너무 가사가 이쁘고 좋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요즘 많이 그냥 혼자 흥얼거리는데요. 짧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그대가 흔들린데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노래에 심취해가지고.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예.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나오셔서 좋은 얘기 한번 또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안녕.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